아, 그리고 이제 라운드 이 대진 지명식에 대한 룰을 저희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각 그룹 승자전 진출자 일 위에서 팔 위, 그다음 최종전 진출자 일 위에서 팔 위 순서로 배정이 되고요.
요게 좀 중요하죠.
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일 등 승자전으로 올라갔을 때 최종전 진출자 선수를 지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원더 공팔과 엑시토 그리고 오펠과 체이스, 노이즈와 유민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경기도 뺄 수가 없네요.
맞네.
자, 원더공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둘둘둘을 데리고
아스날로 나오네.
미리 받았나 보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슈바인슈타이거가 빠지고 베컴이
이렇게
아, 할 거다.
들어왔습니다. 그 말은즉슨
중간에 없이 간 거 보니까
그러니까요.
엑시토 선수의 강한 가운데 이 수비 숫자를 중거리로 좀 뚫어보겠다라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감독이 아모링이라고요? 잠깐만, 이거는 조금 위험한데?
엑시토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시그니처 전술 다이빙 들고 오면서 애슐리 콜 들어오고 팀버
많이 위험한데?
얼굴은 이과인.
오른쪽으로 가면서 수비 안정감을 얼마나 잘 잡을 수 있을지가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네요.
<laughs> 얼굴에 이거 오랜만에 들어본다 이거.
일단은 공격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엑시토 선수 기대를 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 베스트.
베르캄프,
어, 공격수다 보니까 중앙 쪽에서의 드리블 돌파도 상당히 빠르게 이루어지죠.
비에이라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들어가면서
열렸어요!
오!
공격수라고 지금 착각을 하나 봐요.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제 내려왔어요.
자, 이러면 커서를 잡아서 당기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기에는 이제 원더공팔 선수의 공격 템포가 너무 빠르긴 하거든요.
밑에 우와, 너무
보비 찰턴 안쪽!
와, 너무 열렸어 이게.
와!
첫 번째 골을 만들어줍니다.
야, 원더공팔! 하지만 엑시토 선수가 사실 선제골을 넣어야 분위기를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전술적인 효과라고 저는 보거든요.
미쳤네요.
하지만 그러한 이제 계획이 좀 틀어졌기
경기 거라 거바인이면
음.
때문에 다시 한번 본인의 또 이 준비된 작전을 또 보여줘야 됩니다.
네, 스쿼드만 보면 사실 먹히면 두 골 넣을 게예요.
오, 이야,
두 골 넣을게, 두 골 넣을게. 와!
와! 끝까지
일단 한 골
요거
보시죠,
넣었어요.
야,
오기님.
그래 키퍼 컨트롤링
아, 이야.
이게 모먼트 비에이라의 왼발이거든요.
예상해가지고 딱 어 약발이었는데.
왜 미드필더에 많은 급여 투자하는가?
그러니까요. 신경 안 쓰고 때려버리네.
왜 비에이라의 모먼트를 쓰는가? 이런 장면이 있기
와, 이거 딱 한 이 센티미터마다
와,
때문에 약발 잘한
커서.
이게
말이에요.
나는 불주먹이다 이러면서 한 대 때려줬어요.
네, 엑시토가 오늘은 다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보비 찰턴,
자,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오, 일단은 엑시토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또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 드리블.
자, 원더공팔의 측면 드리블이 사실 공격의 시작이거든요.
감사합니다.
그
호날두,
아, 열렸다.
시작을
오,
아,
합니다, 이제.
박스
우와,
근데 가운데가
안쪽
우와,
너무 텅텅 비었어요!
뒤쪽!
우와,
와!
보비 찰턴!
와, 진짜. 야, 얘는 이게
아, 이게
심리전이 미쳤다.
각도를 너무 잘 봐요. 현재까지 경기 초반 이십오 분이 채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세 골이 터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원더공팔에게 이렇게 골을 많이 주게 되면 이 원더공팔 선수가 흐름을 찾아버리면 이게 공격을 막을 수가 없거든요.
어, 빨라져요, 빨라져요.
네. 이게 줄 건 주다 보면 다 줄 수도 있어요.
신나거든.
와, 다시 열렸는데요.
다 줘요? 하나 더 줘요? 더 줘요?
오, 야, 짧은 시간에 키컨과 <laughs> 수비 움직임들이 엄청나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와, 아, 이거 키컨을 딱 잠깐 잠깐 동안 보면서
다시 한번 끌어냈습니다. 엑시토.
자, 이런 역습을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베르캄프 살짝 느린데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미키타리안.
캠벨이 직접?
어, 솔 캠벨.
힘을 뭐야?
오!
측면에
오!
오, 보면 빠른데?
오바메양.
나이스 패스 들어갔죠?
나이스 패스 오바메양.
자, far post 봅니다.
박스 안쪽 오바메양 뒤쪽!
와!
앙리!
와!
티에리 앙리.
맞불!
야, 이거 재밌는데!
야, 엑시토!
네!
야, 이걸 지금 맞불려서 합니다.
캠벨이 주고 오바메양.
자, 오,
측면 쪽에
오, 버텨줘.
살려내고.
자신감도 있는데요, 엑시토.
일단 오늘 엑시토 선수가 플레이하는 걸 보면 지속적으로 드리블을 뭔가 빠르게 한다라기보다는 좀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네.
오!
공격이 나오고 있어요.
오!
그리고 중앙 지역에서의 일 대일 드리블 싸움 피하지 않습니다. 엑시토가 오히려 먼저 싸움을 걸고 있어요.
원더 공팔 화답을 해줍니다.
어, 새로운 접근법이다 이거는.
템포가 올라가고 있는 두 선수의 경기예요.
원더 공팔도 이제 센터백으로 빌드업 시작하면서 숫자 확보하고 들어가죠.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웨인 루니 공 받아줬고요.
자,
자, 그러면 윙들이 가운데 들어가면서 가운데 공간 또 열리고 있고요.
아니 이거 너무
직접 드리블.
자, 박스 안쪽에 네 명의 선수밖에 없습니다.
아이씨.
웨인 루니 뒤쪽.
와, 키퍼 컨트롤!
어, 뚫렸어요.
웨인 루니, 웨인 루니, 우와!
와!
웨인 루니 이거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버티고.
드래그백으로 한번 꺾어주고!
짧게
와!
우와.
와, 야, 근데 이거 몇 번 기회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숨을 먹게 만들었었던 양팀 선수들의 플레이였습니다.
버텼다.
아, 공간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아, 이게 수비가 안 돼요. 지금 볼을 가져오지 못하거든요.
어, 저 홀겁게.
캠벨 어디까지 나오나요?
네, 어이 솔 캠벨 여기, 어이구.
어, 캠벨 답답해서 내가 나간다!
네.
어, 캠벨 답답하면 나가면 안 되는데.
이게 바로 total soccer?
그렇죠?
다 나가요? 전원 공격 박지성.
박지성!
와, 찰듯
어허.
와.
말듯.
자, 원더 공팔 홀려주고 있습니다. 마즈라이까지 박스 안쪽 들어갑니다.
제, 와, 센터백, 센터백을 제외하고 모든 선수가 다 올라왔습니다.
현란해요, 현란해요. 자, 호날두가 박스 안쪽에서 수비수를 끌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자, 어, 베르캄프가 루니!
자, 지속적으로 와, 상대 태클 보면서
웨인 루니,
아, 너무 아, 없어 봤어.
와!
와, 웨인 루니!
다 안
와!
사랑해요, 웨인 루니!
때리네.
야, 원더 공팔!
지금 상대 수비 끌어내고 있긴 합니다.
안 뺏기네.
뒤쪽에서 줬다가 앞쪽으로 줬다가 정신없이 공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중앙 미드필더들의 지금 수비가 너무 약하다 보니까 원더공팔이 상대적으로 쉽게 볼을 지금 어, 간수하고 있어요.
비에이라 못 뺐으면 끝나는 건데.
안 뺏겨요. 원더 공팔.
오히려 벗겨냅니다.
웨인 루니
자, 이러면 중거리각 심리전 들어가면서 또 박스 안에 선수 들어가고
와, 이거 뭐야 또 이러.
계속 돌아요.
있고요.
박지성 여기저기 안쪽 웨인 루니!
야, 짧게! 와!
와.
또다시 원더 공팔.
아, 달려가야 되는데 원더 공팔 선수가 지금 달리지 못하게 커서를 잘 바꿔주고 있어요.
아이고, 네.
마지막 패스였습니다만 끊어내고 있었던 원더 공팔이었습니다. 추가 시간 이 분입니다. 앞쪽으로 호날두 정말
와,
야,
오.
드리블이!
안 뺏기네요. 기가 막힙니다.
이걸 아래, 아래쪽으로 주고 직접 드리블 돌파까지.
보비 찰턴
와, 씨, 공.
어우.
어.
막아냈었던 엑시토 앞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첫 번째 세트의 경기가
자, 끝내는구나.
야, 이거 첫 번째는 약간
종료가 됩니다. 스코어 사 대 이였습니다.
아, 맞불이었는데.
마무리했지만 후반전에는 좀 너무
원더 공팔 진짜.
그렇죠. 후반에 너무 one side에서 후반전에.
아니, 사실 저는 엑시토 선수가 따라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아, 이거 엑시토 선수가 준비 정말 잘했다.
어떻게 하려나. 두 번째 준비한 게 있나?
원더 공팔 좀, 고, 좀 힘들 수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plan B가 있어야 될 텐데 이거.
이걸로만 준비 안 했을 것 같긴 한데.
후반전에 원더 공팔 선수는 적응을 해버렸네요.
굉장히.
상대 수비 스타일을 적응을 하면서 본인의 공격 루트를 다시 한번 창출해내면서 결국 상대 이 중미와 볼란치를 끌어내는 게 정답이다. 와, 라는 걸 깨달아 버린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공간을 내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한 예측을 활용한 태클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과감한 수비는 좋습니다만 그게 실패했을 때는 크게 아, 위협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 그 빼놨어.
이번에는 공 잘 끌어냈습니다. 엑시토.
자, 그리고 엑시토가 보여줄 수 있는 저 윙포워드들의 빠른 역습이 나와야 되는데 어, 그 점은 원더공팔 선수가 완전히 읽었네요.
아, 열려고 했는데.
어, 측면으로 빠지는 루트를 다 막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평상시에 엑시토 선수라면은 모먼트를 윙에다 쓰면서 조금 더 빠른 속가를 활용한 역습을 좀 하는데 미키타리아는 사실 그 정도 속가가 안 나오거든요.
어.
파이터 달렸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리오 퍼디난드의 특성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호날두!
와! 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네, 그리고 퍼디난드의 훈련 코치는 파이터를 사용을 하고
파이터, 이것도 파이터네.
아, 근데 파이트를 파이터를 많이 다네.
있고요. 밀고 당기기에 능숙한 모습이 있거든요.
네.
아무래도 체이서보다는 파이터를 배치했다는 것 자체가
센터백에 루크쇼 체이서.
루크쇼는 체이서고.
센터백에서의 이 일 대일 싸움에서의 강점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원더 공팔의 공격적인 수비에서의
아, 조합으로 가네.
어?
와,
어?
어떤 포인트가 있지
어?
하지만 엑시토의 압박?
않나.
아.
아.
엑시토.
아, 정말 손쉽게 다루고 있어요.
오.
수비 못하니까 드리블 치면서 그냥 끌어냅니다.
약간 네. 아니 수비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드리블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근데 공이 안 와.
뭐예요 이게?
드리블을 너무 잘 치고 있기
둘 다예요 지금.
둘 다예요?
때문에
베컴!
와, 이거 키커를 너무.
두 번째 골.
야, 그냥 완전히 파해법을 찾아버렸네요.
아, 공이 안 와.
네, 사실 지금도 보는 플레이가 뭐냐면은 베르캄프와 반페르시가 안 붙으니까 자신감 있게 드리블 치고 들어가서 안 붙네? 중거리까지 시도하겠다 이 느낌인데, 그리고 지금 어느 순간 이 파이브 톱처럼 세웠던 중앙 미드필더의 공격수들이 공격을 안 하거든요.
네. 네, 뭔가 좀 유기적인 모습이 안 나와요.
공격적으로 가야 됩니다. 밀어붙여야 돼요.
어, 이거 이거 됐다.
앙리
이런
아, 지금 이런 거죠?
밀어줍니다.
식으로요.
반펜.
아,
와.
아!
스말링.
공격적인 측면에 많은 투자를 했었던 엑시토였는데 수비에서는 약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오. 네.
그 약점들을 잘 파고들었었던 원더 공팔이었고요.
이런 이런.
그러면 자신의
그렇죠.
요때 한번 가야 돼.
강점을 이용해줘야 되는 엑시토예요.
자, 사실상 다섯 명의 공격수 파이브 톱입니다.
앙리 뒤쪽으로
오!
오!
오바메양!
한 골 따라붙습니다.
이런 장면 나와야 되거든요.
야,
중앙 미드필더의 수비가 약하다 보니까 마음 놓고 드리블 치면서 빌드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안으로 존나 들어올까봐
네. 뺏어봐라 이거거든요.
네.
무서워.
야, 방금도 박주성으로 드리블이
예, 들어왔어 이제 또.
그대로 슈팅!
그냥
와,
삼 대 일.
그냥 딱 탄 나오면 그냥 때리고.
와,
각 나오면 딱
와.
야, 이건 실수가 나오면 들어가고자 하는 그 판단들을 지속적으로 지금 시도하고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때리니까.
나와라. 나오면 돌아 들어갈게.
근데 뒷공간 나오면
짧게
짧게.
열려요.
또 있죠.
디어.
다시 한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엑시토가 시도했던 이 파이브 톱
확실히 터닝에는 안 되긴 하네.
음.
원더 공팔과 맞불을 통해서 막을 수 없으니 더 넣겠다라고 했던 그 판단 자체는 너무 좋은 시도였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사실 이런 시도가 많이 나와야 돼요.
인정.
FSL에서 어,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
와.
들어갔죠?
안쪽
마네!
와,
마네 마네 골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조금만 빨리 나왔으면. 아.
원더 공팔을 상대로 이렇게 맞불 놓을 수 있는 배짱, 이게 바로 엑시토 선수의 강점 아니겠습니까?
네. 전략적으로 많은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 보였던 경기였습니다.
자, 승패는 이제 어느 정도 정해졌습니다만 멋진 경기를 보여줬었던 두 선수였습니다.
마네가 실제로 골 넣었습니다, 형님. 네.
스코어 사 대 이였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십육 강으로 먼저 올라가게 되는 원더 공팔 선수였습니다.
진짜 존나 잘한다 원더공팔.
원더공팔 선수가 제이드 선수랑 약간 힘든 경기를 하면서 원더공팔도 약간 흔들릴 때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엑시토 경기에서 제대로 보여주네요.
와. 이야.
네.
지금
그리고 이제 특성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 아니.
오늘 경기를 살펴보면 루크쇼의 체이서 화려한 개인기, 그리고 퍼드난드의 파이터와 슬라이딩 태클 선호를 달았습니다.
사불.
어떤 점을 좀 노리고 판단하신 걸까요?
어, 사실 화려한 개인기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즌부터 계속 달긴 했는데 어, 저게 저 개인 저 특성이 사실 약간 해골물이라는
아, 원더공팔 한번 데리고 와야겠다. 특성 연구 좀 해야겠다. 원더공팔로. 근데 가르노 못 맞히겠지? 파이터랑.
어?
말도 좀 있긴 한데
와인.
음.
해골물?
어?
뭔가 개인적으로 저는 저걸 달았을 때 선수 체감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음.
다서.
저걸 달았고, 체이서는 일단 상대가 윙, 윙 포워드 포메이션을 사용하기 때문에 역습에서 조금 편하게 막으려고 체이서 특성을 달았고, 퍼디난드 같은 경우에는 저 파이터 특성이 센터백에 조금 달면은 상대가 중앙에서 드리블 칠 때나 좀 슈팅 칠 때 조금 더 편하게 막, 막아주는 것 같아서 파이터를 달았습니다.
네. 네. 퍼디난드는? 네. 어. 네, 그렇군요. 이제 오늘부터 또 신규 특성을 달 수가 있잖아요. 원더 공팔 선수가 또 에프에스엘의 또 상징적인 선수인 만큼 유저분들에게 포지션별로 신규 특성을 좀 추천해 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어, 일단 지금 크로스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공격수에서는 크로스포쳐 다시면 좋을 것 같고 윙은 사실 개인 취향이긴 한데 뭔가 저는 두 개의 심장 특성을 달고
어. 네. 음. 오.
뭐 내 거 같나?
미드필더랑 풀백은 체이서 그리고 센터백은 파이터를 달 것 같습니다.
뭐 나 똑같잖아.
어, 많은 유저분들에게 도움이 크게 되셨을 것 같습니다.
또 결승에 올라가면서 그 정말 중심을 담당하고 있고요.
포크상현 승대님 감사합니다. 취향이 후반은 현실이야.
체이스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순간마다 나와서 승리를 만들어내면서 제니시티의 수많은 우승을
소각이요, 소각.
아이고.
만들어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개인전에서 좀 아쉬워요. 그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가 있는 오늘 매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후원은 이제 매크로로 올라올 겁니다.
자, 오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 이 삼 일 전술을 그대로 들고 왔고요.
따질라 그랬는데 다행이네.
라인업이 바뀐 건 없습니다. 그만큼 이제 전방에 있는 양쪽 윙어들의 직각 제트디를 조금 주의 깊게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체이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 둘 둘 하나에 이사크를 공미로 사용을 하면서 에토가 앞쪽으로 띄워주는 공간을 어그로로 끌고 그 다음에 이사크와 알라바, 벨링엄 이런 선수를 수동 침투를 시켜준 다음에 크로스를 올릴 것으로 좀 예측이 되네요. 지금 지속적으로 짧은 패스로 상대를 흔들려고 하는데 체이스 선수가 지속적으로 이 라인을 너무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어. 그렇죠. 자, 그리고 루니가 깔아서 갑니다.
아래쪽
좋은 위치!
어, 어, 좋은 위치예요.
넘어졌어요.
너무 좋은 키커들이 많죠. 루니도 있고 호날두도 있고 직접 가능한 위치고요.
뭐 파워슛도 많이 차는 위치기도 하고요.
이거 바로 짜서 뭐 해줘 진짜.
네, 클도 가능하고
오펠도 안 늙었다는 거.
루니.
감아차기 가능하고요. 다 됩니다.
루니 다 돼요?
밀어주기도 되긴 하는데
그리고 파워슛? 밀어줘, 파워슛?
A부터 Z까지 다 돼요?
어, 때렸다.
웨인 루니?
때렸어.
직접.
웨인 루니!
와, 까비.
와우!
적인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풀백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안 했는데 지금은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네. 자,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박지성, 슈반슈타이거 공 주고받고 있어요. 웨인 루니
네. 서서히 풀백들이 올라왔습니다. 오펠도.
아래쪽에 살짝 미스가 있었고요.
근데 적극적으로 올라가질 않아요, 아직은.
자,
그러게요.
올라가야죠.
올라갑니다.
왔어요.
루크쇼.
자, 여기 공간에서 이제 놀아야 됩니다.
자,
짧게 호날두 니어 쪽을 노려봤습니다.
오! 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은 아주 날카로운 판단이었습니다.
결국에 지공을 할 거면 풀백이 올라가서 수적 우위를 가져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음, 어,
어,
빠졌어요!
뒤쪽 찰턴!
야, 깔끔하다.
첫 번째 골을 만들어줍니다. 현재까지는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오펠 선수입니다.
자, 앞서고 있는 오펠이기 때문에 상대의 미드필더를 끌어내고 들어가고자 하는 이 후방 지역에서의 차분한 빌드업 너무 좋았고요.
어, 아, 자, 호날두 연계됩니다.
차분하게 들어갑니다. 박스 근처에서 뒤쪽 내줬어요. 박지성.
열렸죠?
박지성!
중거리가
이거 봐.
우와!
내 말 맞잖아.
박지성이었습니다.
시간을 갖추기에는 충분하죠.
아, 프론트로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 호날두.
자, 호날두의 개인기량 한번 볼 수 있나요?
시간은 다 갔어요.
자, 그 시간인데요.
호날두.
우승 장병이 낮으시네 장모님.
루크쇼. 이렇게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잠깐만, 유로미안에.
스코어 이 대 영이었습니다.
일 대 영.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오펠 선수였습니다.
야, 근데 얘가 진짜 야
야, 정말 올
정말.
다크호스야 다크호스.
오펠다운 간결한 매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동 침투.
바로 뺏었네요.
체이스 선수 하면 딱 떠오르는 그 단어가 이번에는 안 보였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천천히 좀 완벽한 각을 너무 추구하다 보다 보면은 그런 식으로 좀 답답하게 경기가 흘러갈 수 있거든요. 그러한 부분을 조금 더 능동적으로 본능에 맡겨서 좀 빠른 템포로 할 필요가 있어요.
이사크보다는 레반도프스키가 조금 더 이런 이선 침투하는 움직임은 좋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체이스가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근데 반대로 지금 오펠이 올려요.
웃는 자가
올라왔네요.
패턴. 자,
후
오, 수비 열렸는데요.
웃는 자는
긴 거.
쭉쭉쭉쭉.
누구일까요? 조지베스트!
와!
스마일 오펠.
야.
다이렉트로 차는 거 안 하냐?
야, 그래도 왼발 슈팅 각도 만들어주는 마지막 터치 너무 좋았고요.
어? 아까 원더볼 못 봤냐? 아, 디디로 다이렉트 꽂았어야지.
체이스 선수는 지금 조금 더 수비 라인을 정렬할 필요가 있습니다.
씨.
정신 없거든요.
오!
오, 니얼서 스몰링.
골 없네요. 네, 골 없네요.
체이스는 계속 교과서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오펠의 입장에서는 대다수의 플레이를 예측해서 막을 수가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아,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체이스 선수. 오펠 선수입니다. 스코어 이 대 영이고요.
자,
어, 이러면은 오펠 선수는 체이스 선수가 나오기 전까지는 사실 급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또.
쉽게 안 들어가지.
네, 그렇죠.
음, 바깥쪽도 돌려주면서 그대로
와!
와!
삼 대 영.
그런 부분을 지금 오펠 선수가 제대로 공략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펠 선수의 공격에서는 패스가 잘 돌고 있습니다.
이야, 상대 수비들 잘 끌고 다니고요.
슈바슈타이거 아래쪽 호날두!
마무리! 야, 저 잔발 터치가 또 디테일이거든요. 그 디테일을 통해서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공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와, 또 지켜내요.
오펠 정말 끈질깁니다. 웨인 루니 뒤쪽 박지성.
야, 오늘 볼간수가
야, 이거 가져올 수가 없어요.
네, 안 떨어져요 이거. 박지성. 자, 웨인 루니 박스 안쪽 뒤쪽 꺾어줄 때 끊어냈습니다.
또 드리블. 어허.
앞쪽으로 길게 추가 시간 이
아, 또 왔네.
야, 한 번 더
분입니다.
또 끊어요.
옵니다.
오펠이 마지막 공격을 하나요?
야, 이거 정말 그 오.
호날두
아!
아!
방금 좋았는데.
아래쪽으로 줄 때 끊어냈습니다.
어?
와!
또 가, 또 가, 또 가, 또
이러면 시간?
마지막 아,
가!
야.
이렇게 경기 종료.
와, 진짜 완전 잘했다.
오펠이 스코어 삼 대 영. 두 번째 세트도 잡아냈습니다.
오, 야, 오.
네, 사실 이 두 선수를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폼이 올라왔다.
어, 해설진 칼퇴.
추가로 잠재력인 것 같아요.
이거는,
자, 노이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둘둘 하나하나로 조금 더 빠른 템포의 윙의 역습을 좀 애용하거든요.
격앙일 것 같긴 한데. 네.
그게 유민 선수의 사둘둘둘은 수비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노이즈 선수가 역습을 얼마큼 잘 활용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 유민 선수는 반대로 역습을 잘 막아주면서 본인이 소, 소유권을 가져가면서 박스 플레이를 좀 잘해줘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격앙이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앞쪽으로 나갑니다. 루이스 피구 중앙 쪽에서
유민 선수는 선수들이 좀 좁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순간적인 피지컬로!
오!
그대로 때려봤었던 유민이었습니다.
오. 야, 유민의 드리블이 오늘은 박스 앞에서도 어, 과감하게 돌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마이콘이었나요, 지금? 아, 마이콘 아니구나.
짧게 갑니다. 아자르 돌아섰어요.
음.
유민
아이콘 반대.
오,
아래쪽
짧게.
제트에스?
어, 야,
호날두
어,
수비.
오.
볼을
기사가
방금 좋았다. 방금 저렇게 서 있는 게
바라봤습니다만
짧게 주는
중요하거든요.
각 먹어주는 거.
제트에스 판단은 굉장히 번뜩였죠.
네, 그리고 노이즈의 cutback을 막기 위해서 커서를 의도적으로 풀어주는 판단도 너무 좋았습니다.
벨링엄이라고 하네요.
자, 유민이 천천히 빌드업을 하면서 풀백도 올려주고 숫자 확보 하거든요.
그렇죠. 풀백이 올라가야 상대 수비가 뒤로 무르게 되고 수적 우위를 가져가면서 공간이 나올 수 있거든요.
아래쪽에 공간이 생겼습니다. 중앙 쪽 루이스 피구
오, 오, 다시 한번
오, 세컨 볼.
에토
파워.
어.
아하, 다시 한번.
벨링
자, 올려줄 수
믹슈 자는 거 아닙니다.
테오의 오픈 크로스.
아까 그
있어요.
테오
케이크 먹어 설탕 스파이크 와서 그래요.
올려줄 수 있...
어, 뒤쪽 그리고 다양하게
와, 이걸!
안 왔네요.
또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를 해봤었던 노이즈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선수는 지금 크로스를 조금 활용할 필요도 있어 보여요. 왜냐면 아레올라 자체가 소극적 크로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크로스 환경에서 나오지 않을 수 있단 말이죠.
맞네, 소코 맞네.
네.
하지만 측면에서 올리기 전에 공을 끌어내고 있었던 유민 선수였어요.
좀 다양한 공격 루트가 좀 필요합니다.
어, 이거 살려내면은 좋은 기회 오죠.
살렸어요. 호날두 아래쪽
짧게 와!
짧게.
아자르 돌았어요.
자, 반대편 크로스 가나요?
다시 한번 일 대일 드리블.
반대편에 두 명 있습니다.
뒤쪽 비었어요. 벨링엄.
벨링엄
벨레!
어, 서로 가 있네.
와, 이것 또한 노이즈의
안 풀려, 안 풀려.
그러니까
키컨이 빛났던 순간이었습니다.
한번 제대로 때려봤었는데
지난 대회 때는 노이즈 선수의 네투 골키퍼가 사실 좀 아쉬운 장면 많이 만들어냈는데 오늘의 골키퍼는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코너킥입니다. 짧게 아자르 돌아섰어요.
빨리 가요.
유민 짧게
살려내고
업사이드예요.
오른발!
올립니다.
우와!
주드 벨링엄.
업사이드라니까요.
아,
아,
뭐 하세요 진짜.
앞서 있었다는, 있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네, 볼이 빠지는 상황 쪽에서
벨링엄입니다. 피구
자, 번뜩이는 공격이 하나 필요해요.
번뜩이게
지키기보다는 뚫을 수 있는 판단, 도전,
벨링엄 방향 전환
아, 혼자 혼자
니어.
도전적인 판단.
아놀드
자, 박스 안에 선수 집어 넣어놨기 때문에 심리전 많이 가능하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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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돼?
공간 없습니다.
야!
와, 와, 라이.
야, 터치
벨링엄
유민의 드리블!
좋아요.
자, 두 명이 세 명이
아이고,
그렇죠.
에워싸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야 돼요.
박스 쪽으로 못 들어와요.
와.
아놀!
아놀드!
이야!
아, 결국에는
결국 키컨 뚫었네.
아놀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닥공이었습니다. 공격, 공격, 공격이었거든요.
길게 헤딩
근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아, 이렇게
일 세트잖아. 어차피 괜찮아.
에토
되면
오히려, 오히려,
에토 그래도
어.
어?
아!
어, 골키퍼가
어차피 노이즈 입장에서도 해볼만한 걸
아,
걷어내면서 스코어 일 대 영이었습니다.
생각했을 텐데, 근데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고 있는
이게
유민은 이
유민 선수였습니다.
네, 어려움은
세트부터 더 잘해져.
이게 한번 접근하면 또 달라진단
있었습니다만은, 아, 근데 유민 선수가 정말
예.
말이지.
알을 깨고 나왔다고 하는 것이 느껴지는 게 뭐냐면, 네.
이게 더 잘해지는 친구라서 그게 무서운 거야.
자, 유민 선수는 이제 기세를 잡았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플레이하면서 자신의 공격적인 플레이가 나올 거예요. 이 흐름을 막기 위해서 노이즈가 좀 더 강한 압박 수비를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압박.
내려앉으면 유민의 드리블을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올라와야 됩니다.
어.
사둘둘둘이 빌드업할 때 풀백을 올려야 빌드업이 또 잘 되는 전술이다 보니까
어이, 그대로 슈팅.
오!
오, 역시
기세 올랐는데요.
어, 유민 지금 못 막습니다.
한번 또 흐름 타면은
중거리 너무 과감해요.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잔드리블, 드리블을
자, 안... 와!
와!
마이크로는 유민
반대편
다 벗겨내고!
반대편 에토
에도!
이야!
선제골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다 달라.
지체되고 있습니다. 공격수 숫자가 적습니다. 측면 쪽에서 하피냐?
아, 하지만 이 개인기를 이 벗겨내는 것까진 좋은데 그 이상의 돌파가 지금 안 되고 있단 말이죠.
위주도 진짜 빠른 스타일이라.
골이 안 나오니까.
조금 더 과감하게 시도할 필요가 있어요.
아, 그런데 유민이 패스의
아.
아.
길목길목을 다 잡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라인 자체를 내리지 않다 보니까 노이즈가 후방 빌드업하기 어려워졌고 역습 빨라지는 유민이죠.
오! 자, 이거 위쪽에.
빠르게 나갑니다.
아, 가운데 호날두 있는데요.
루이스 피구
어이구, 너무 열렸는데요.
올려주고!
올려주면서 호날두
아, 이거는 좀, 아, 키워 좀
아.
두 번째 골을 만들어줍니다.
하지.
자, 노이즈는 이제 속도 올려봐야 됩니다.
쟤 열심히 보고 있구만.
샤이프와의 경기에서 어떻게 승리했는지 다시 한번 리마인드
케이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야, 뭔 소리야.
할 필요가 있어요.
혈당 스파이크.
본인 케이크 못 먹었다가 진짜.
과감하지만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야, 이거 옆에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이거 힘드네 이래서. 어?
올려보고!
반대편!
와, 이걸 키컨을 먼저 했던 유민?
야,
유민 이거 어디까지 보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이거는 소극적 크로스가 있기 때문에 사실 과감한 크로스를 또 시도해봤는데
네.
네.
유민 선수가 그냥 손가락으로 막아버립니다.
자, 그러면서 왼쪽 측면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루이스 피구 아래쪽
짧게 있는데요. 호날두!
아, 게임 터졌다.
스코어 삼 대 영.
와,
아,
야, 최근에 측면 지역에서 낮게 깔려
잘한다, 잘한다.
게임 터졌다.
들어오는 크로스 너무 좋은데, 야, 이걸 또 한번 시도해주면서 역시 메타 위에 메타.
잘한다, 잘한다.
그러니까 어, 오늘 뭐 많은 골을 만들어주고 있는 유민 선수긴 합니다만 한 번에
네, 와, 열렸어요.
야,
길게
아이고.
벨링엄!
사 대 영을
마무리.
벨링!
만드나요?
벨링!
벨링엄 사 대
야,
와,
영. 이 공도 유민 선수가 끊어냈고요.
여기
루이스 피구
조유민
크로스가 많이 터졌는데 아직 못
하나 더 가나요?
오늘
받으셨나요, 형님?
또 침투시켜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 또
진짜 잘 터지긴 했는데.
내일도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들어가고
아래쪽 좋습니다.
붙여요.
열렸어요. 에토
아와.
에토가 와!
오 대 영이다. 와,
골!
와, 유민 다섯
오 대 영, 와.
유민 오 대 영.
골!
헬스 뺐네.
야, 이 마지막 골은 정말 클래스예요. 이게 그냥 왼발로 지금 드리블 때리면은 키퍼한테 막히기 때문에 끝까지 밀고 들어가서 왼발 디딤발을 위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오른발로 때려 넣는 이 판단 자체가 이거 진짜 클래스예요.
아, 오늘 글쎄요.
그냥 디디한 거 아닌가?
가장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쎄요.
한 번 더 가,
어, 또 가요?
또 들어가요.
한 번 더 가요. 에토, 에토, 에토!
에토.
에토!
우와!
여섯 번째 골!
야, 이거 노이즈
뭔 개소리야, 저거 버그인데.
야, 이러면은
흔들립니다.
여섯 번째 골이요?
어, 지금 얘기하기 정말 어렵지만은 이러면 조별 리그 한정 유민 선수 최다골 아닌가요 지금?
저 일 위 갈 수 있나?
육 대 영은
개인 방송에서의 경기력이 이제 대회에서 나오네요.
네, 오프라인 무대로 옮겨왔습니다.
어, 엄청나네요.
나왔습니다.
노이즈?
수비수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와.
유민이 완벽한 승리로 십육 강으로 올라갑니다.
이야, 유민 어떤 세리머니 하려나?
야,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사실. 본인이 하고자 했던 플레이가 정확하게 다 나왔기 때문에 또 이렇게 대승을 할 수 있었던 거라서.
음,
야, 윙크 윙크.
와! 야!
아,
네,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요?
못 봤어, 씨, 세팅.
그렇습니다.
세레머니까지.
네, 많아요.
사실 준비된 거 많을 거거든요.